오, 양 되게 많은데요. 조심하세요. 그만 따도 돼요. 여기 박스에 거의 가득 찼어요. 음, 지나가는 길에 들렸는데 아버님께서 마당에 있는 복숭아를 따주시고 계십니다. 무거워서 다 못 들고 갈 것 같은데.
차가 가는데 뭐.
<laughs> 이웃, 이웃들하고 나눠 먹을게요. <laughs>
안 봐도 되겠습니까?
네.
안 봐도 되겠습니까?
뭐 엄청 많은데요. 감사합니다. 이거, 우와, 우와, 우와. 이거 보세요. 와, 이것도 가득. 아버님 감사합니다. 조심해서 내려오세요.